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날씨가 이제 장마가 물러갔다 했더니 그래도 조금씩 비는 내려요. 그죠? 어제도 좀 왔고 오늘도 이렇게 잔뜩 흐립니다. 비가 조금 내리다가 쉬었다가 내리다가 쉬었다가 이렇게 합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저렴둥이 아주 저렴한 국민이 아이 한 <laughs> 몇 포트 데리고 왔어요. 이제 어, 여름에 너무 고생하고 가을에 너무 가을 장마가 다육맘들을 괴롭혀 가지고 떠나는 아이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비나 화분도 좀 있고 이제 또 너무 거한 아이들 데려다가 보내면 속상하고 하니까 요 가을은 이제 저렴이들 조금 데리고 와가지고 즐겨볼까 한답니다. 어, 비가 계속 내리고 하니까 이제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 오늘 비를 마지막으로 아직 이제 비 소식은 없더라고 이제는. 그리고 또 믿어봐야죠, 그죠? 앞전에 제가 여기 분갈이 했던 방울복랑, 원종 방울복랑 자리를 못 잡을까봐 아주 걱정을 했어요. 이 아이가 음, 제가 분갈이 한 아이들이 많이 떠났기 때문에. 근데 이거 하기는 했는데 걱정을 많이 했는데 자리를 잘 잡았습니다. 뿌리를 잘 활착을 시키고 있나 봐요. 여기 원종 방울복랑 여기 꽃이 싹 피었어요. 예쁘죠? 요 꽃도 참 예뻐요. 그죠? 조그만 아이가 싹 피어가지고 고개를 딱 숙이고 있는 모습도 예쁘고, 이제 요 아이는 이제 활착을 잘 한 것 같으니까 물 조금씩 줘가면서 키우면 되겠습니다. 달달 묵히면 되죠. 뭐 대품으로 키울 생각은 없고 조금 예, 공간이 부족하니까 대품보다는 조그맣게 키우는 게 저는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보고 물을 살짝 살짝 드리려고 합니다. 조금씩 조금씩 드리는데 한 이틀 정도 해가 났어요. 그리고 이제 비는 계속 오면서도 해가 조금씩 났었거든요. 이렇게. 그런데도 물드는 모습을 조금씩 보여줍니다. 핑크색으로 살짝 물들이고요. 부용철화 제가 분갈이 했었잖아요. 근데 이 아이도 벌써 이쪽에 보시면은 생을 쪽으로는 물을 싹 드립니다. 제가 부용하고 금왕성 요런 아이들이 가을에 아, 어마어마한 단풍 색깔을 보여준다 했잖아요. 요거 진짜 초겨울까지 아주 예쁜 색감을 보여줄 거예요. 보통 다른 아이들은 철화 쪽이 물이 먼저 드는데 이거는 생얼 쪽에 이렇게 먼저 물이 싹 드네요. 아유, 예쁘죠? 라인을 벌써 살짝 드립니다. 이렇게 잠시라도 해를 보여주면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게 조금 어려운가 봐요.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씩 변화를 느끼면서 하고 있답니다. 제가 여기 양진 밭에서 뽑았던 아이, 이 아이도 이제 이렇게 물을 조금씩 드려요.
이 아이가 떠날 줄 알았더니 그래도 잘 견디네요. 떠날 줄 알았던 아이들은 이렇게 잘 견뎌주고, 잘 있던 아이들은 제게서 훅 떠나고, 그렇게 가을까지, 가을 장마까지 보냈습니다. 이거는 그래도 괜찮네요. 상태가 좋아요. 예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저렴이, 아니 미래하회를 한번 한 바퀴 훅 둘렀어요. 미래하회에 어, 모란장처럼 저렴이 아이들, 튼실한 아이들이 많거든요. 그 영상을 한 번씩 올리는데 보시고 멀리서도 오셔요. 그래서 혹시 또 예쁜 아이들 있나 하고 한번 갔더니 없습니다. 완전히 올해는 가을이라도 달기가 없어요. 그리고 엉망이에요. 완전히 막 옷 자라가지고 엉망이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멀리서 오실까봐 소식 전하려고 갔는데 너무너무 영상을 올릴 게 없어서 그냥 오고, 제가 가가지고 몇 바퀴를 둘러가지고 요 아이를 데리고 왔네요. 너무 없더라고요. 요거는 홍옥입니다. 홍옥. 홍옥이 이제 초록초록 했는데 저희 집에 한 이틀 있었거든요. 이틀 있었다고 이렇게 끝으로는 물을 들이죠. 요 아이가 국민이잖아요. 한 포트 이천 원, 이천 원 하는 아이들 몇 아이 데리고 왔어요. 어, 빨갛게 물듭니다. 빨갛게 물들면 지금은 옷자라서 입장이 길지만 동글동글하게 하면서 빨갛게 물이 들어요. 그래도 어, 어떤 분은 홍옥이 잘 안 된다 하는데 저는 여기 잘 되더라고요. 홍옥, 오로라 뭐 이런 아이, 레드베리 이런 아이들이 잘 됩니다. 햇볕에 그냥 던져두면 애들은 빨간색을 들이면서 무난하게 커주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몇 포트 들고 왔는데 심을 화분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고양이 화분 그때 언박싱 한번 했죠. 여기 반씩 나눴습니다. 요거는 홍옥 심고 여기는 조금 남아가 홍옥이랑 오로라, 오로라가 조금 오미가 있었거든요. 오로라 같이 심었더니 오로라는 요런 색감으로 살짝 물이 들어있어요. 요거는 빨갛게 물이 듭니다. 요거 약간 핑크색, 요건 더 진하고 요건 조금 덜 진한 색으로 거의 빨간색 쪽으로 물이 드나요. 고양이 화분에 나란히 심었네요. 그래도 뭐 귀엽죠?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국민이 심어가지고 이렇게 쳐다보는 재미도 쏠쏠하니까 이제 국민이 조금 데리고 오려고. 다 국민이지만 아주 저렴한 국민이. 저는 사실 저렴한 국민이 좋아하잖아요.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요거는 초콜릿 금이에요. 초콜릿 금. 초콜릿 금을 제가 몇 년 전에 한번 키웠었는데 요걸 싹 보냈어요. 근데 여기 잘 안 보이거든요. 초콜릿 금이 잘 안 보이던데 오늘 며칠 전에 미래를 갔더니 여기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심어봤습니다. 요것도 참 매력이 있거든요. 물이 들면 금이라도 자주색, 핑크색 여러 가지 색깔을 딱 보여주면서 매력이 있어요. 요거 잎꽂이 참 잘 됩니다.
제가 훅 떠나고 잎이 몇 개 떨어진 거 저기 던져놨더니 잎꽂이가 되고 있더라고요. 잎꽂이 또 예쁘지만 하세월이니까 제가 요거 오래간만에 보이길래 초콜릿 금을 데리고 왔습니다. 초콜릿 금에 대한 정보는 많이 없어요. 많이 없고 그냥 무난합니다. 그래도 요거는 금치고는 무난하고 햇볕을 많이 보여주면 더 진한 핑크색을 내고 자주색을 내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천 원 싸잖아요. 그죠? 이렇게 요 화분이 하나 비어 있었거든요. 딱 심었네. 음, 재밌어요. 이천 원짜리 키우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패츠핑크예요. 패츠핑크. 패츠핑크 이제 엄청 못 자라 가지고 제가 요 밑에 잎을 완전 막 몇 주먹을 떼어내고 이렇게 좀 묻어서 심었습니다. 패츠핑크 세 포트, 세 포트 사가지고 이렇게 합식을 했어요. 이 아이가 어, 많은 사람, 이 패츠핑크는 이름이 패츠핑크라고도 하고, 어, 요거 저희 집에 있거든요. 캘리피, 캘리포니아 선셋, 캘리포니아 선셋이라고도 하더라고요. 이름이 두 가지래요. 근데 이제 제가 패츠핑크를 물 엄청 물 들고 묵은둥이를 봤는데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거 진짜 완전 잎장이 작아지면서 통통한 예쁜 모습이어서 얘를 데리고 왔는데 이 아이랑 같은 이름이라는데 이 아이가 안 맞는 건지 얼굴이 많이 좀 틀리죠. 요거는 잎이 좀 넓어요. 요거는 좁고, 요게 좁으면서 짧아지면서 진짜 좀 진한 핑크는 아니지만 그렇게 물들어 있는 모습을 제가 캠핑장에서 봤는데 너무 예뻐서 그래도 그냥 작은 아이지만 달달 묵혀보려고 데리고 왔습니다. 패츠핑크는 여기 보이는 용월 있잖아요. 용월, 요 아이 용월이랑 황녀라는 아이하고 교배종이라는데 저희 집에 황녀는 없습니다. 황녀는 없고 용월이 있으니까 요거랑 또 황녀라는 아이랑 교배종이라는데, 어, 황녀는 복숭아빛으로 살짝 물이 든다네요. 근데 요거는 이제 좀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이름이 패츠핑크인가 봐요. 요거 묵히면 정말 예쁩니다. 지금 거기서 물을 얼마나 줬는지 키가 이만큼 자란 거 제가 밑에 다 떼내고 묻어 심었거든요. 건드리면 잎장이 떨어져요. 그래도 제법 핑크 색감은 내고 있죠, 있죠 요거. 이렇게. 그래서 둘러보다 보니까 비슷한 얼굴이 참 많더라고요. 요 아이도 그렇고, 요 아이는 발디잖아요. 발디. 발디 요 아이도 얼굴이 비슷해요. 물듬이 지금은 요거는 핑크고 요거는 살짝 덜 들었지만은 어, 물듬이 비슷하더라고요. 요거, 요것도 이제 물들면 얘는 무슨 색이더라? 오렌지 색감 비슷하게 그렇게 들더라고요. 제가 요것도 키핑장에서 봤는데 이것도 이제 이천 원짜리 포트 심은 건데 그런 모습이고, 요거, 요것도 진짜 너무너무 묵으면 완전 반할 정도로 예쁜 그런 아이예요. 그래서 데리고 와봤는데 잘 묵혀지겠죠, 이제 가을이니까. 그리고 많이 닮았더라고요. 저 아이들하고 닮은, 물듬이 닮은 아이가 많아요. 요거는 천우엽 변경인데 요런 색깔보다 더 좀 진한 색깔로 물이 들어있는 모습을 제가 봤어요. 잎장이 많이 짧아지고, 천우엽 변경도 사실 예쁜 아이인데 여기 몇 년 전에 화상을 입은 자리가 아직까지 이러고 있습니다. 화상 자리는 참 이게 하엽이 치고 하면서 없어져야 되는데 여기 이제 위에 있던 자리가 자라면서 혹은 세이프 나고 이렇게 됐는데, 여기 천엽 변경도 물이 들면 너무너무 이렇게 고급스럽죠. 이런 색감은 참 고급스러워요. 많더라고요. 고스티도 닮은 것 같고 여러 가지 모습을 닮은 패츠 핑크를 제가 데리고 와가지고 아이를 이제 달달 묵혀 볼게요. 이제 조금 빈 화분이 많잖아요. <laughs> 빈 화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좀 예쁜 아이 있으면 손잡고 와야 되겠다 하고 갔더니 별로 없고, 그래서요 홍옥이랑 패츠 핑크를 데리고 왔습니다. 달달 묵혀 볼게요. 비가 조금 이번 비 그치고 나면 이제 없으니까, 비 소식이 없으니까 진짜 좀 묵혀야 돼요. 많이 많이 물들 시기가 됐는데 못 드리고 있는데, 저쪽에 이제 비 오기 전에 잠시 볼게요. 예뻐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비 다 맞추려고 비닐 아예 안 씌웠습니다. 구독자님께서 민이맘님 오늘 비 오는데 어떻게 하실 거예요? 하시더라고요. 저 비 맞출 겁니다 했더니, 아, 그러니까 그렇게 공유를 하면서 서로 혼자서 결정하기가 좀 어려울 때가 있잖아요. 아, 오늘 비를 어떻게 할까 막 그러고 있을 때 같이 이제 문자로나 막 댓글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 며칠 전에 심었던 팅커벨입니다. 팅커벨도 며칠 사이에 정말 이렇게 물을 들였어요. 비가 오는 와중에도 이렇게 물을 들이네. 확실히 가을은 가을인가 봐요. 살짝 살짝 물 들이는 모습 예쁩니다. 파라다 프린스도 이렇게 지금 완전 진짜 배추 색깔만 하고 있다가 이제 물을 이렇게 들이잖아요. 그죠? 예뻐요. 살살 너무너무 느리지만 이렇게 물 들어가는 모습들이 너무 예뻐서 지금은 힘들었던 여름이랑 가을 장마를 잊게 해준답니다. 아, 들여다보면 예쁘잖아요. 미소 짓고 이렇게. 선스타는 아직까지 물을 좀 덜 들였죠. 미미집 옥상의 아이는 완전 빨간색이던데 아직 여기는 옥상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덜 들였습니다. 또 변하는 모습 천천히 매일매일 조금씩 같이 보면서 또 올 가을을 행복하게 한번 누려봅시다. 오늘 제가 저기 쪼꼬미 아이들 여기 이천 원의 행복, 이천 원의 행복입니다. 이천 원의 행복 누리고자 하고요. 아이들 데리고 왔으니까 요 애들도 빨갛고 여기는 핑크색으로 물들어가는 모습 같이 서서히 보면서 가을 즐겨봅시다. 여기 보세요. 며칠 전에 제가 자구 맛집이죠 하면서 했던 그거 지금 끊으려고 하는데, 여기 보면 옆에 돋보기로만 봐야 됐던 아이가 또 요만큼 한 이, 삼 일 됐다고 또 저만큼 자랐어요. 눈에 띄게 이렇게 아이들이 조금씩 변하는 <laughs> 모습이 너무 예쁘긴, 예쁘기 때문에 전부 다 다육생활을 행복하게 하시는 거죠. 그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 또 비가 막 떨어집니다. 요 비까지만 잘 견뎌봅시다. 오늘도 많이 행복하시고요.